유명한 일화를 간직하고 있는 이 경주 최부잣집에는요, 근면 검소와 덕행을 비롯한 무수한 일화를 지닌 이거 비결이 있었기에 하늘이 돕고 또 조상의 음덕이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400여 년이란 세월 동안 만석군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 그 비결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 중론입니다. 조상이 명당이나 흉지에 묻혔다고 가정할 때 자손들 입장에서는 똑같은 명당, 똑같은 흉당이 되는데 각각의 그 자손들마다 미치는 기릉의 차이가 다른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자손들 개개인의 효행과 근면 검소와 덕행의 정도에 따라서 받는 영향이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위에 좀 더 덮어드려요. 위에. 위에다 해주세요. 위에.
오늘 영상에 등장하는 장소는 경상도 모지역입니다. 화목하게 아쉬움 없이 지내던 비모씨 집안은 대대로 내려오던 교직자 집안입니다. 이 집안의 장남으로부터 유독하신 부친의 묘자리 의뢰를 받고 경상도 한 고을을 방문했습니다. 모친의 임종을 지키기 위해 당사자는 못 오시고 대신 총각 아들을 보냈고 그 안내를 받게 됩니다. 할아버지의 묘지를 찾기 전에 할머니 묘자리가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니까 먼저 그리로 가자고 해서 안내를 받습니다. 가시덤불하고 갈대밭을 한 10여 분 헤치고 올라가서 감정해 보니까 두 줄기 파장이 흉부 부위에 겹쳐 있었고 거기에 목관을 썼다고 합니다. 좋은 목관에 두 줄기 파장이 겹쳐 있으니까 물이 가득 차 있을 것이고 또 시신도 미라가 돼 계실 확률이 높으니까 할아버지 돌아가시면은 그날 할머니를 이장하면서 할아버지를 함께 장례 치르는 것이 좋겠다고 하니까 나는 권한이 없으니 아빠와 통화하시라면서 전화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서울 중환자병실에서 임종을 기다리고 있는 비모 씨와 오랜 통화를 하게 되니 임종을 지키고 있던 사남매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에 아연실색하게 되었겠죠. 확고한 나의 소신과 200편이 넘는 유튜브 영상물들이 저를 대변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라면서 모친으로 인해서 자손들에게 나타나는 악영향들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법례를 들려주게 되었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결론을 내지 못했고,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날 현장에서 다 모인 상태에서 상의해 보기로 하고 이제 통화를 마칩니다. 며칠 후 부친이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고 할지도 안 할지도 모르는 이장용품까지 제가 다 챙겨서 출동을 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사남매가 지켜보는 앞에서 이제 모친의 묘자리를 감정했고, 종용을 이장을 하도록 했습니다. 자손들은 결국 어렵게 결정을 내렸고 이장을 하게 됩니다. 경상도에는 지역 특성상 묘자리로 좋다고 생각되는 토지를 찾기가 참 힘듭니다. 이곳 역시 시종일관 다 이제 부서지기는 합니다. 부서지는 돌에다가 흙도 전부 이제 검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묘친의 묘자리에는 장비가 올라가지를 못하다 보니까 수작업으로 이장 팀원들이 가래를 갖고 올라가서 작업을 하는데, 한 사람이 관 한쪽이 이제 밀리면서 그 틈새로 풍덩하고 이제 빠졌습니다. 관 뚜껑을 열기 전에 풍덩 빠졌으니 말을 더해 뭐합니까? 그 광경을 지켜보던 자손들은 순간 패닉에 빠졌고, 잠시 뒤 탄식과 함께 통곡이 메아리 칩니다. 10여 년 동안 차가운 물속에 잠겨 퉁퉁 불어 계시던 어머니의 이장과 또 아버지의 장례를 동시에 치르면서 두 분에게 편안한 안식처를 마련해 드리게 되니 그 자손들 얼마나 가슴이 복받치고 기쁨과 희열이 교차됐을까요? 미리 이곳 땅속의 상태를 알았더라면 제가 올 때 그 밝은 색의 마사토를 한 조금 준비해 와서 광중 안에만이라도 좀 채워드렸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한순간의 선택이 크게 잘못될 수도 있고 또 일생일대 최고의 선택이 될 수도 있는 이제 상황에서 그 자손들 선택한 거 참 잘했다고 생각하시죠? 어머니 돌아가시고 겪게 된 그 우환들 몇 가지를 두 남매분이 저에게 넌지시 들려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들을 머릿속에 간직하며 또 그 간직했던 것을 서서히 여러분 앞에 풀어보기로 하고 오늘 일정을 마무리해 봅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